신종 코로나 바이러스가 확산하는 가운데 무안에서 중국으로 가는 항공편 2개 노선의 운항이 중단됐습니다. 위기감이 고조되면서 전라남도도 방역에 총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감염병의 확산을 막기 위한 음압 유지 병상을 갖춘 목포 국립병원이 오래된 시설과 인력난으로 제 역할을 못하고 있습니다. 그 열악한 실태를 취재했습니다. 해남과 완도, 진도군 선거구에서는 현역인 윤영일 대안신당 후보에 맞서 더불어민주당 후보 2명과 국가혁명배당금당 소속 예비후보 등이 도전해 접전이 예상됩니다. 이어서 목포에서 전해드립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가 확산하는 가운데 무안에서 중국으로 가는 항공편 2개 노선에 대한 운항 중단 결정이 내려졌습니다. 위기감 속에 방역 활동은 한층 강화됐습니다. 류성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무안국제공항에서 중국을 오가는 정기 노선은 모두 3편입니다. 이 중 장자제 노선은 이번 주 목요일부터, 산야 노선도 이번 주말부터 운항이 중단됩니다. 우한 폐렴 여파입니다.
탑승객은 저희 사태가 발생하기 전보다는 한 7%가량 좀 줄어들었습니다. 무안공항이 국제노선 확장이라든가 이런 걸로 좀 활성화의 길에 접어들었는데 적자는 좀 영향이 있을 걸로 저희는.
설 명절 연휴에 중국에서 무안공항으로 들어온 입국자는 모두 372명. 전라남도는 이들을 포함해 앞으로 중국에서 들어오는 모든 입국자를 모니터링할 계획입니다. 입국 뒤 직접 전화를 걸어 발열과 호흡기 질환 여부를 추적 체크하겠다는 겁니다. 광주시도 유동 인구가 많은 터미널 소독을 하는 등 방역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각 구 보건소와 일반 병원 6곳엔 선별진료소가 마련됐습니다. 보건소 입구는 우한 폐렴 의심으로 올 경우 입구에서 전화하라고 돼 있습니다. 접촉을 최소화하는 조치입니다.
의심된다면 병원으로 가시지 말고 1339와 각구 보건소에 상담하여서 그 조치에 따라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전화부터 하시라는 거잖아요.
네네.
직접 방문도 자제를 하고.
네.
네. 물이 보일 때마다 손을 씻자. 마스크 착용은 서로에 대한 예의. 우한 폐렴 대책회의 때 나온 말입니다.
사물이랄지 이런 물체 기침하는 것이 묻어있는 것을 손으로 만지면서 되게 감염이 되거든요. 그래서 손 씻기가 아마 제일 중요한 예방이 될 것 같고요.
확진 환자를 접촉했거나 중국 우한을 다녀왔지만 특별한 증상이 없는 광주 전남의 능동 감시 대상자는 모두 3명. 광주시와 전라남도는 바이러스 감염 검사 결과 모두 음성으로 나왔다고 밝혔습니다. KBS 뉴스 류성호입니다.
국가에서는 신종 감염병이 지역에 전파됐을 경우를 대비해 병실 안 공기가 복도로 유출되지 않도록 설계된 음압 유지병상을 운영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목포에서는 수십억 원을 들여 이를 갖춰놓고도 제대로 이용하기 어렵다고 합니다. 무슨 이유인지 김혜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국가지정 입원치료 병상을 운영하고 있는 국립목포병원. 음압격리 병실 안으로 들어가 보니 손길이 닿은 지 오래인 듯 의료기기가 말끔히 정돈돼 있습니다. 국민건강증진기금에서 23억여 원이 투입돼 2007년에 설치됐습니다. 다만 감염병 환자가 발생해도 광주에 있는 대학병원이 미처 수용하지 못한 인원을 담당하는 역할만 하고 있습니다.
저희들 같은 경우는 2008년에 그런 어떻게 보면 신종감염병이 창궐하기 전에 이런 시설을 짓다 보니까 그 당시에는 그런 걸 잘 몰랐죠.
교차 감염을 막기 위해 의료진과 환자들의 출입문을 따로 설치해야 하지만 이곳은 하나입니다. 또한 2017년 개정된 의료법 시행규칙은 음압격리병실을 1인실을 원칙으로 하고 있지만 이곳은 4인실도 있습니다. 감염병 대응을 위한 시설 기준이 강화되기 전에 지어졌기 때문입니다. 더군다나 감염내과 전문의도 없는 상황입니다.
목포병원 아까 말씀드린 시설을 해놔도 우선 당장 운영하기가 현실적으로 의료진이 없기 때문에 어려워서 그 이후로 지금.
낙후된 국가지정 입원 병상, 위기 시에 제 기능을 할 수 있을지 의문입니다. KBS 뉴스 김혜린입니다.
전라남도 교육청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의 확산을 차단하기 위한 총력 대응에 나섰습니다. 전남교육청은 부교육감을 단장으로 비상대책반을 구성하고 각 학교에서 중국 후베이성을 방문한 학생과 교직원에 대해 증상 여부와 관계없이 등교를 중지하고 출석을 인정하기로 했습니다. 또 졸업식 등 단체 행사를 학급별로 진행하고 참석자들에게 마스크를 착용하도록 했습니다. 4.15 총선을 앞두고 입후보자들을 살펴보는 총선 기획. 오늘은 해남 완도 진도군 선거구입니다. 이 선거구에서는 현 윤영일 대안신당 후보에 맞서 더불어민주당 후보 2명과 국가혁명배당금당 소속 예비후보 등이 도전해 접전이 예상됩니다. 김광진 기자의 보도입니다.
해남 완도 진도군 선거구는 현역인 대안신당 윤영일 후보에 맞서 더불어민주당 후보 2명과 야당 후보가 도전에 나섰습니다. 4년 전 녹색 돌풍을 일으켰던 국민의당 시절과는 지역 상황이 사뭇 달라 격전이 예상됩니다. 더불어민주당 윤광국 예비 후보입니다. 감정평가사 출신인 윤광국 후보는 현재 대통령 직속 국가균형발전위원회 자문위원이며 한국감정원 호남 지역본부장을 역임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윤재갑 예비 후보입니다. 정당인인 윤재갑 후보는 더불어민주당 해남 완도 진도 지역위원장을 지냈고 현재 대통령 직속 국가균형발전위원회 국민소통특별위원입니다.
국가혁명배당금당 강상범 예비 후보입니다. 수산업에 종사하는 강상범 후보는 진도 농촌지도소에서 근무했고 진도 관호마을 이장 출신입니다. 이에 맞선 대안신당에서는 현역 의원인 윤영일 후보가 재선에 도전합니다. 윤영일 후보는 20대 현역 국회의원이며 현재 대안신당 정책위 의장을 맡고 있습니다. 이 밖에 열린우리당 국회의원을 지낸 이영호 전 의원도 출마를 검토 중입니다. 해남 완도 진도 선거구는 윤영일 현 의원과 민주당 예비 후보 2명이 모두 해남 윤씨 집안이어서 선거 과정은 물론 결과에도 큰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KBS 뉴스 김광진입니다.
5년 동안 500억 원의 예산을 지원받는 관광 거점 도시 사업 대상지로 전남에서는 목포가 선정됐습니다. 문화체육관광부는 관광 거점 도시 사업 대상지 심사 결과 목포를 비롯해 전주와 안동시 등 모두 5군데를 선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사업은 그동안 서울에 집중된 외국인 관광객 분산을 위해 지역 관광 거점을 육성하기 위한 취지로 선정된 도시는 올해부터 5년 동안 500억 규모의 예산을 지원받게 됩니다. 다음은 희망 2020 나눔 캠페인에 성금을 보내주신 분들입니다. 전동평 영암군수와 직원들이 1,085만 2,520원을 기탁하셨습니다. 완도군 고금면 고금청년회에서 100만 원, 회룡리 주민들이 57만 5천 원, 청용리 주민들이 50만 원, 영부리 주민들이 35만 원, 내동리 주민들이 33만 원, 용초리 주민들이 31만 원, 봉암리, 세동리 주민들이 각각 30만 원, 칠인리 주민들이 23만 원, 부곡리 주민들이 22만 원, 신장리, 넙도리 주민들이 21만 원, 연동리 주민들이 20만 원, 해남군 해남읍 삼화디자인 김재성 대표와 직원들이 100만 원, 성동마을 주민들이 30만 원, 학동마을 주민들이 30만 원, 남천 부호마을 주민들이 각각 25만 원, 성내마을 주민들과 대나무 판매 양남주 씨가 각각 20만 원, 수성 1, 2, 고도, 호천마을 주민들이 각각 20만 원, 고도마을 노인회와 고도마을 부녀회에서 각각 10만 원, 주식회사 지성 ENG, 이마트24 영암 대불공단점에서 각각 20만 원, 목포시 용해동 김서영 씨가 98,570원, 현대 삼호중공업 무안군 이상용 씨가 각각 5만 원을 맡기셨습니다. 성금을 보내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더불어민주당이 오늘 현역 의원 평가 하위 20% 해당자들에게 결과를 개별 통보했습니다. 평가 대상은 지난해 말 입당한 손금주 의원을 뺀 광주 서구갑의 송갑석, 영암 무안신안의 서삼석, 담양 함평, 영광 장성의 이계호 의원 등 3명입니다. 평가 결과는 원희룡 공관위원장이 하위 20%에 속한 의원 22명에게 직접 통보하고 외부에 명단 공개는 하지 않을 방침입니다. 민주당은 또 오늘까지 지역구 후보자 공모를 받고 오는 30일부터 서류 심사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김영록 전라남도지사가 유엔 기후변화협약총회 COP28의 여수 유치를 거듭 강조했습니다. 김 지사는 오늘 여수 마띠유 호텔에서 COP28 남해안 남중권 유치위원회 간담회를 열고 전남과 경남의 미래 비전인 COP28을 유치하기 위해 청와대와 기재부 등 중앙부처의 적극적인 지원을 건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류중구, 조세윤 공동유치원장도 문재인 대통령이 제안한 세계 푸른 하늘의 날 제1회 행사를 전남이 개최해 여수를 중심으로 한 COP28 유치 의지를 널리 알리고자 건의했습니다. 목포였습니다.